안녕하세요. 우당탕탕 택시라이프 채널을 운영 중인 우택입니다. 벌써 채널을 운영한 지 두 달이 되었습니다. 시간 참 빠르게 흘러가네요. 이렇게 계속 유튜브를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나름의 성취감도 있고 즐거운 마음으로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월 전체 내역입니다. 이번 달 총 매출은 오백십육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총 근무 시간은 백이십육 시간입니다. 하루 평균 근무 시간은 오 점 이오 시간 정도 됩니다. 지난달과 비교했을 때 매출의 차이는 약 사십팔만 원가량 적은데 이는 근무 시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지난달에 비해, 어, 두 번을 더 놀았거든요. 시간당 평균 수입은 사만 구백칠십팔 원으로 직전 평균에 비해 이백십육 원 상승했네요. 건당 운행 평균 단가도 만 칠천백오십삼 원으로 택시 시작하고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가성비 콜이 좀 많았다고 보입니다. 음, 공차율을 보시면 칠십 퍼센트 이하인 날이 많았다는 게 보이실 텐데요. 이를 복귀해 보자면 구월 같은 경우 시외에서 복귀콜은 굉장히 잘 받았던 편이었고, 공차율이 늘어난 걸 생각해보면 마지막 콜, 즉 퇴근콜이 집과 거리가 굉장히 먼 날이 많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 출근 시간, 퇴근 시간이 나름 굉장히 일정하다고 느끼는데 카카오 알고리즘이 퇴근콜은 그닥 주는 것 같진 않네요. 이 부분에 대한 해결 방안은 사실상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 카카오 알고리즘에 변화가 있다는 것을 조금은 느끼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무슨 소설을 쓰고 자빠졌네 라고 말하지만 누적된 데이터와 경험으로, 어, 비추어 봤을 때 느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정형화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콜 수락률 백 퍼센트를 통해서 꾸준한 매출과 효율적인 운행이 가능하다는 것을 부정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꾸준하게 보여드렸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꼴랑 오백만 원 매출 찍어놓고 잡소리가 이리 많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올리는 방법을 분명 공유해 드렸습니다. 제 노하우는 콜 수락률 백 퍼센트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분들에게 광고나 홍보가 아닌 유용한 정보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온다택시 이벤트인데요. 참고로 전 카카오 백 퍼센트 수행기사이기 때문에 온다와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허나 공짜 커피가 두 잔이 생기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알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전달합니다. 접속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카메라를 켜시고요. 이렇게 카메라를 켜시고 화면에 있는 큐알을 이렇게 찍으시면 바로 링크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접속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핸드폰이 조금 오래되셨으면, 어, 카메라 찍기로 해서 큐알이 스캔이 안 될 수 있어요. 그럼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네이버를 여세요. 네이버를 여시고, 어, 밑에 하단에, 어, 녹색 동그라미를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 큐알 바코드라고 있어요. 큐알 바코드를 한번 눌러보시면 어, 이렇게 또 카메라가 열리거든요. 화면에 큐알코드를 갖다 찍으면 상단에 티머니고 온다택시 이벤트라고 이 배너가 열릴 거예요. 그러면 이걸 클릭하시면 바로 이벤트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제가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에 체크하시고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 동의에 체크해 주시고 신청하기. 이벤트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약관 동의까지 꼭 해주세요. 확인. 이러면 어플을 설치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오는데요. 설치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 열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허용. 자, 확인. 이렇게 어플을 까시고 나서 회원 가입을 해주십니다. 자, 양식에 맞게 회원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최초일에 이용약관 동의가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걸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전체 동의. 여기서 친구 초대를 받으셨나요? 초대 코드 입력 버튼에, 어, 화면에 있는 공일공사구 번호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회원 가입 완료가 뜨고 티머니고 시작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어, 지금 회원 가입하고 나서 어, 한 일 분도 안 됐는데요. 자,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바로 메가커피 쿠폰이 한 장이 들어옵니다. 근처에 메가커피 가셔서 어, 커피로 교환하시면 됩니다. 개꿀 인정? 온다택시 신규 가입하시면 메가커피 쿠폰은 어, 들어오실 거고요. 그 다음에 바로 신규 가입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도 들어오실 거예요. 어, 이 오십 퍼센트 쿠폰을 이용을 해서 어, 처음 택시 탑승하실 때 쿠폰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여기서 무조건 오십 퍼센트는 아니고요. 어, 최대 오천 원까지 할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만 원 나오는 거리에 택시를 탑승을 하시면 어, 진짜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는 거고요. 만 원이 넘어가는 택시 요금이 발생할 때는 최대 오천 원까지 할인이 가능한 쿠폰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쿠폰을 이용해서 첫 탑승이 완료가 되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커피가 쿠폰이 또 바로 날라옵니다. 커뮤니티에 올렸던 글처럼 시월 사일 이후부터 이제 막 택시를 시작하는 구독자님을 옆에서 서포트하면서 백 퍼센트 수락률을 유지하면서 하루하루 성장해가는 택린이의 운행일지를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법인택시 일 차로 오후 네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열두 시간 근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월 한 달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사고 없이 무탈하고 즐겁게 돈 많이 버는 택시 생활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